자, 안녕하세요. 지니어로입니다. 저희가 저번에 윌로우 박사 promo 카드를 얻으려고 구매를 했던 제품들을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오늘은 첫 번째로 가질 시간은 짜잔! 이것입니다. 피카츄 덱케이스랑 우롱털 스타터 세트 브이맥스입니다. 여기는 육십 장 덱 세트니까 이거, 이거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이거 그냥 비닐은 마구잡이로 뜯어주시면 되고요. 피카츄 이걸 열어보시면 짜잔! 여긴 찍찍이로 돼 있고요. 칸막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뒤에는 하-, 하얀색이고요. 여기는 피카, 피카 막 그런 거고, 피카츄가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스타터 세트.
오픈을 해봅시다. 스타터 세트는 위쪽을 요런 식으로 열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가위로 자르셔도 되는데, 그냥 무자비하게, 아, 테이프, 아, 일단 테이프랑 싸움은 미루고 상자 그냥 뜯을게요. 어? 테이프가 뜯어졌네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여기는 배틀을 하는 것과 여기 데미지 카운터들, 그리고 설명서가 있고요. 여기는 덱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 이거부터 볼까요? 이거를 열어보시면 아까도 말했듯이 설명서, 그리고 배틀, 그리고 데미지 카운터. 이거, 이 데미지 카운터는 두꺼운 상자처럼 돼 있는 재질로 만들어진 거라 조금 물에 젖지 않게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이거 한번 열어봅시다. 이거는 배틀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거는 생각보다 커요. 이거는 여기 아래 있는 이것과 다르게 이 인용이거든요. 이 인용 배틀 세트라서 이게 생각보다 넓어요. 또, 어, 이렇게 우롱털 거다이맥스의 모습이 보이고요. 이거는 이렇게 놓고 배틀을 하는 겁니다. 그럼 봉지 밀어놓고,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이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우롱털 브이맥스. 이 카드 생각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 덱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이거는 뒤에 이렇게 포장지로 돼 있어서 이걸 이렇게 뜯어주시고, 잘못하면 카드가 붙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뜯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우롱털 V 두 장, 그리고 앱솔, 모노두, 모노두가 생각보다 많네요. 디에드, 그리고 삼삼드레. 이게 모노두 진화가 디에드고 디에드 진화가 삼삼드레예요. 삼삼드레가 제가 알기로는 게임에서 육백 쪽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훔쳐우, 루기아, 리셋 스탬프, 스마트 로토무, 이거는 만화 같은 데서 스마트폰으로 사용되는 거고요. 이상한 사탕 두 장, 진화향로 두 장, 퀵볼, 포켓기어 삼 점 영, 포켓몬 교체, 포켓몬 캐쳐, 란천. 란천이 생각보다 많네요. 이게 원래 박사의 연구인데 이거 말고 다른 박사의 연구 카드도 있지만 이거는 매그놀리아 박사의, 박사의 연구고요. 그리고 소니아. 소니아가 제가 알기로는 이 매그놀리아 박사의 조수로 알고 있거든요. 호브. 호브는 게임에서 엔피씨로 나오는 애고, 아, 엔피씨가 아니라 주인공 캐릭터로 나오는 애로 알고 있고, 기본 안, 악에너지가 이 정도 있고요. 악에너지가, 얘, 이 오롱털들이 악에너지니까 뭔가 악, 악 세트인 것 같아요. 여기 포켓몬들도 다 악, 악으로 돼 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놔보고요. 그러면 이거를 덱케이스에 넣어봐야겠죠?
덱케이스에 어떤 식으로 넣어야 되죠?
덱케이스에는 이런, 이런 에너지 카드 같은 경우에는 맨 뒤쪽에 넣고 이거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서포터 카드들 있죠?
네. 네.
이런 카드들은 일단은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오, 이게 잘못하면 빠지니까 정확한 위치에 넣어놓을게요. 이쪽에서 빠진 거 보면은 이쪽에 있을 것 같거든요. 응? 아, 이쪽이구나. 그냥 여기다 놓을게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놓고요. 또 칸막이를 씁니다. 칸막이를 하나 더 넣고 여기에다가는 그냥 포켓몬들, 포켓몬들 넣어주고, 그리고 앞에는 이런 V나 브이맥스 카드들을 넣어줍시다. 일단은 브이맥스부터 넣어야겠죠? 이렇게 하면은 덱케이스 정리가 끝인데, 이렇게 이런 덱을 사실 때는 이렇게 남는 게 정상이에요.
남, 남을 때 이거를 보관할 수 있거든요. 넣어봅시다. 이거 다 떼줍니다. 이게 그냥 이 상태로 가져가서 배틀을 할 수 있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 떼고 가져가서 배틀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알았어요. 네.
아무튼 대충 이 정도 떼놓고 이런 거를 엿다가 넣어도 충분히 남아요. 그러니까 엿다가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다가 그러면 넣어서 가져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덱케이스하고 스타터 세트 한번 열어봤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카드들을 모아놓는 데도 중요한 거니까, 어, 덱케이스도 좀 사서 보관하는 그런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덱케이스와 우리 스타터 세트 오픈 <laughs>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